어, 혹시 이거 아세요? LG트윈스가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면 엠브이피에게 준다고 하는 이 시계, 이십육 년간 봉인됐던 이 시계의 주인은 주장 오지환 선수가 받게 되는데요. 만약 이 시계를 받는다면 세금을 얼마나 내야 할까요? 먼저 이 시계를 증여, 사업소득, 기타 소득 중 어느 항목으로 신고하느냐에 따라 세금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전문가들은 증여세로 납부할 가능성이 크다고 봤는데요. 증여세는 시가 기준으로 책정되며 증여가액이 일억 원 이하라면 금액의 십 퍼센트를, 일억 원 초과 오억 원 이하일 경우엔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하죠. 이 시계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구매한 사천사백만 원 상당의 금색 데이데이트 모델이고 현재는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요. 일억 원이 넘으니까 전체 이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의 증여세를 낼 걸로 추정됩니다. 여기에 누진공제 천만 원을 차감하면 이천만 원 안팎으로 줄어든다고 해요. 하지만 오지환 선수 경기 후 인터뷰에서 회장님의 유품은 받을 수 없다며 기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이 상황은 마무리됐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이라면 롤렉스 시계 받으실 건가요?